이진관 판사마저 당황하게 만든 추경호의 증언 거부 사태. 뭐가 저리 겁이 나는 건지 참 비굴하네요.
선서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추경호.
증인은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을 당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자 국민의힘 원내대표셨죠. 국무총리 한덕수 총리님과 친분 관계가 있으신가요?
현재 저는 관련 사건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체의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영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 포괄적으로 되어 있습니까?
제 대학 시절부터 의원 그리고 원내대표 활동, 계엄 해제 이후 상황까지 적시되어 있습니다.
주로 문제되는 부분은 비상계엄 당시에 피고인과 증인이 통화 내역이 문제되는 것 같은데 그 외의 사항은 증언을 하시는데 별 문제가 없지 않으신가요?
제 영장에 매우 포괄적으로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체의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증언 거부를 하시면 제가 가능한지 아닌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증인은 피고인과 친분 관계가 있으신가요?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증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것이라는 사실을 비상계엄 선포 전에 아셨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언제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아, 이것도 거부하시는 겁니까? 이건 특별히 문제가 안 되는 질문인 것 같은데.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피고인의 변호인 이현희 변호사입니다. 원내대표라는 게 국회 교섭단체를 대표하며 업무를 담당하는 것은 맞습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아, 이건 일반적인 내용이라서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국무총리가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은 알고 계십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